오늘 덕숭총림 사마안거 결제 법회를 당해서 유상대중과 무상대중을 향해서 네, 한마디 이르겠습니다. 결제라 하는 것은 여러 가지로 우리가 생각하고 말로 할 수 있습니다만, 결제라고 하는 이 말 자체가 한 물건도 없는 본래 소식으로 돌아가서 딱하니 내 심신을 잡아매는 것입니다. 결제라고 하는 이 말이 아주 이 불법의 최고 가는 의지가 여기 있습니다. 결제는 중생도 잡아매고 부처도 잡아매고 조사도 잡아매고 하늘 땅을 몽땅 여기다 잡아매 가지고서 딱하니 이 결제를 하고 있는 이 자리에 있어서는 아무리 명한종사가 뛰어나는 법문을 하고 양구 방화를 갖다가서 우박 쏟아지는 것과 같이 행한다고 하더라도 덕숭총림의 결제한 이 자리에 있어서는 조금씩도 만분지 일도 표시를 해줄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어서는 팔만 대장경을 갖다가서 다 펴놓고 설명을 하더라도 이 결제한 이 자리를 갖다가서 만분지 일도 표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불조사가 전부 입을 가지고 말을 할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갖다가서 이 자리에 이르러서 어떻다고 말을 만약 한다고 할 것 같으면 하늘과 땅만큼 어긋지는 일이 됩니다. 호리 유차례도 천지현격이요, 호리 무차례도 천지현격이다. 이 도리가 바로 결제하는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렇게 엄숙하고 이 소중한 이 결제를 우리 대중은 이 결제라고는 이 말 한마디에 우리 일을 다 맞춰버릴 수 있는 그런 뜻 있는 말입니다. 이 결제라고 하는 말이. 원령이 소지 진부동이요 월소천저 어수문이로다나. 다불. 달 그림자가 아무리 마당을 향해서 빗지락질을 하더라도 마당에는 조그마한 티끌 하나 움직이지 아니합니다. 달빛이 연못 바닥까지 비쳐 뚫는다고 하더라도 물에는 조금씩도 흔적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결제하는 소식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뜻을 산같이 세우고 마음을 저 대바다같이 넓게 펴가지고서 한번 생사영단을 위해서 우리가 용기를 다해가지고서 우리가 참학사피를 한번 해봅시다.